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의 황지영입니다. 겨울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얗게 내리는 눈도 생각나고 호떡이나 붕어빵 같은 겨울철 별미도 떠오르는데요. 하지만 저는 뭐니 뭐니 해도 한겨울에만 느낄 수 있는 레포츠 활동이 먼저 생각납니다. 차가운 날씨가 반갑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한겨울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안치안이라고 추위를 즐기는 것도 겨울을 나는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추우면 추울수록 더 재밌어지는 겨울 레포츠, 그중에서도 빙벽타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겨울철 최고의 익스트림 레포츠를 꼽는다면 당연 빙벽타기겠죠. 십구 세기 말 알프스의 모든 산봉우리를 등정해 더 이상 처녀봉이 없어지면서 더 험난하고 새로운 루트를 찾아 설벽과 빙벽을 오르는 등반 방식을 시도한 것이 바로 빙벽타기의 시초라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는 팔십 년대 후반부터 일반인의 참여가 급증하면서 겨울 레포츠의 또 다른 장르가 됐습니다. 빙벽타기는 추우면 추울수록 좋습니다. 얼음이 녹지 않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빙벽을 타기에는 영하 오 도 이하의 날씨가 가장 좋다고 하네요. 빙벽 타기는 위험한 만큼 준비해야 할 것도 많습니다. 얼음을 찍고 올라가는 아이스바일, 등반 시 몸을 이끌어주고 추락 시 몸을 제동시켜주는 피겔이 필요하고요. 그 밖에 아이스젠, 빙벽화, 헬멧과 밧줄 등의 안전용품은 필수겠죠. 그리고 등반을 나서기 전에 반드시 안전교육도 받아야 합니다. 암벽을 타봤다고 해서 빙벽을 잘 타는 것은 아니거든요. 등산학교나 전문기관의 훈련 과정을 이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빙벽 타기는 처음부터 직벽을 타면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초급벽부터 타야 하고요. 또 얼음 조각이 떨어지면 낙빙이라고 소리쳐야 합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빙벽 타기 하러 출발해야겠죠. 빙벽을 타기에 가장 좋은 장소, 자연 폭포 중엔 빙벽 높이가 삼백이십 미터나 되는 설악산 토왕성 폭포가 가장 상징적인 존재라고 합니다. 또 춘천의 강촌, 구곡폭포도 천연 빙폭으로 이름이 높다고 하네요. 인공폭포는 충북 영동 용상면의 인공빙벽, 또 강원 원주의 판대빙벽, 인제군 용대리의 매바위 빙벽을 추천해드립니다. 요즘은 폭포나 얼음절벽뿐만 아니라 체계적으로 동반교육을 받을 수도 있고 비교적 안전하게 등반할 수 있는 실내 암벽장도 속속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암벽 동호회 회원들도 갈수록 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빙벽타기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다이나믹하고 짜릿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레포츠가 아닐까 합니다. 한겨울 집에만 있지 말고 빙벽타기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 그 전에 안전점검은 필수입니다. 이상 케이웨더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